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아르헨티나의 형사 콜롬보입니다. 네, 예, 지난주 그 금토일, 아, 금토일이 아니군요. 토, 일, 월, 예, 아버지 날, 예, 선물 대용으로, 예, 사냥을 갔다 왔다는 그 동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왜 또 사냥이냐? 예, 일주일도 안 돼서요. 오늘이 토요일이니까 일주일, 일주일이 안 됐죠? <laughs> 네, 제가 그 멧돼지를 삼 일 밤 한 번, 한 마리도 못 보지 못했다고 하니까, 네, 이렇게 의기소침해 있으니까 집사람이 그럼 다시 한번 기회를 주마. 네, 다시 한번 갔다 와라. 네, 그렇게 해서 또 이번 사냥이, 사냥을 또 가기로 했습니다. 에, 세상에 또 이런, 에, 부인이 세상에 또 있을까요? 없다고 저는 장담합니다. <laughs> 네, 뭐, 뭐, 커다란 뭐, 예, 뭐, 제가 뭐, 이 이병철이나 뭐 정경처럼 뭐 대가부는 아니지만 그래도, 예, 아르헨티나에 사는 그 가장 큰 이점은 이렇게 시간이 많이 남는다는 거죠. 예, 제가 할 수 있는 취미생활을 할 수 있고 시간에 목매이지 않고, 네, 이렇게, 예, 취미생활을 영위할 수 있다는 것은 분명히 행운이, 행운임에 틀림없습니다. 물론 그 이런 모든 게, 예, 집사람의 전폭적인 지지 때문에 가능한 것이죠. 네, 그렇지 않다면야 이게 불가능합니다. 네, 뭐 지난주에는 그 개사냥꾼들 때문에, 예, 한 마리도 보질 못했지만, 네, 예, 지난번에는 연휴였고 오늘은 뭐 물론 주말이긴 하지만, 예, 연휴가 끼지 않았기 때문에, 네, 한 번 더 도전하고 있습니다. 에, 근데 오늘 날씨가 아주 급변했습니다. 급변했다는 이유는, 예, 어제 살짝 그 이슬비가 밤에 내렸는데 그 이후로 남풍이 불더니만 갑자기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예, 지금이 거의 열두 시인데 지금 구 도밖에 안 됩니다. 네. 예, 그리고 지금 남풍이 굉장히 세게 불고 있는데, 어, 북반구에 위치한 대한민국은 그 남풍이 불면은, 예, 따뜻한 바람이 적도에서 불어오겠지만, 예, 남반구에 위치한 아르헨티나는 그 반대입니다. 남풍이 불면은 남극에서 올라오는 찬 바람, 네, 찬 기온 때문에 기온이 뚝 떨어지죠. 예, 또 제가 사는 동네는 내륙지방이라, 예, 다른 데와 달리, 예, 여름에는 굉장히 덥고 겨울에는 또 굉장히 춥습니다.
뭐, 예, 뭐 자연 환경은 제가 바꿀 수 없는 것이고요. 일단 제가 그 또 사냥을 도, 도전하게 된 계기가, 예, 지난번에 그 잠복하지 못했던 그, 에, 에, 디젤 엔진을 뿌려놓은 그 물웅덩이 있었지 않습니까? 예, 거기 주변 환경을 좀, 예, 톱으로 가지고 가서, 예, 정리도 할 겸, 그리고, 예, 첫날은 계획은 이제 첫날은, 예, 옥수수 밭에서 잠복하고, 예, 둘째 날은 그 물웅덩이에서 잠복하면 되는데, 이 남풍이 불면은 이 자리에서 잠복을 못해요. 왜냐면은, 예, 잠복지가 남쪽에 있고, 예, 물웅덩이가 북쪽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풍이 불면은, 예, 제 냄새가 바로 웅덩이 쪽으로 부는 거죠. 그러니까 거기는 뭐 아예, 예, 잠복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예, 근데 뭐 다른 데, 다른 데는 이제 그 반대인 웅덩이 하나 있어요. 웅덩이가. 예, 거기 가서 한번 또 살펴볼 예정이고, 예, 나름대로 뭐 오후 여섯 시에 해가 지니까, 예, 딱, 아, 깜포에 도착하면은, 예, 농장에 도착하게 되면은 이제 약, 예, 한 시간 될 것 같은데, 약 다섯 시간 동안 굉장히 바쁠 것 같습니다. 네. 예, 부지런히 달려야겠습니다. 뭐 항상 말씀드렸다시피 기본 속도인, 네, 백삼십을 유지해서 달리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길이 좋아가지고요. 흙길이, 예, 좀 속력을 좀 한 백 정도 놨더니만 굉장히 빨리 왔습니다. 예, 원래 한 시에 도착을 해야 되는데 열두 시 사십 분이에요. <laughs> 한 이십 분 단축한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농장 입구에 들어와 있는데, 예, 어제 저녁에 비가 왔다고 말씀드렸죠. 예, 들어오고 나간 차 자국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예, 농장 주인이, 농장 관리인이 어제 뭐 무슨 생일 축하한다고 뭐 생일 파티에 간다고, 예, 농장을 비웠기 때문에, 예, 좀 가서 좀 확인 좀 해보라고, 예, 부탁을 했기 때문에, 예, 지금 확인해 보는 중이에요. 네, 들어오고 나간 차가 없습니다. 네, 바퀴 자국이 세 개가 없죠. 예, 제가 지금 그 이렇게 온 길은 세 바퀴 자국이 있습니다. 농장은 그 열쇠로 잠겨져 있습니다, 지금. 예, 예, 농장주가 저한테 열쇠를 하나, 예, 이렇게, 네, 복사품이죠. 복사품을 하나 줬기 때문에, 예, 들어가는 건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일단 이 농장에는 지금 아무도 없다는, 예, 그 얘기죠. 네.
네, 농장 입구에 들어가다가 예, 무슨 예, 동물 발자국을 발견했어요. 예, 그래서 차를 저기서 세웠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시 그 제가 여기서 보고 있는데 어제 여기 저녁에 <laughs> 멧돼지가 들어왔네요, 여기. 네, 이렇게 들어가서 이리 갔습니다. 네, 지금 비온 다음에 발자국이에요. 그러니까 어제 거란 얘기입니다. 이리 들어갔네. 네, 여기 발자국 있죠? 대물인데 여기, 네, 이리 갔고 여기 들어갔습니다. 전혀 예상치 못한 곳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왜냐면 여기가 평지거든요. 얘가 어디서 왔나? 네, 저쪽에 산이 하나 있지만 저거는 약간 섬식으로 그 주위가 다 이렇게 평지입니다. 산이 없어요. 얘가 어디서 이리 들어왔는데, 네, 여기 들어온 자국이 보이죠? 네, 진흙까지 묻어있네요. 네, 철조망에. 음, 이거 어디서 왔나? 야, 여기는 평지라 멧돼지가 나타나면 멀리서 보이는데. 음, 아, 오, 사이즈 좋아요. 네. 오유, 딱 네 개입니다. 지금 발자국이 제 손가락 네 개. 큰 거예요. 네, 아주 뭐 드랑, 뭐 천, 드랑길로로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야, 이거 봐라. 오유, 사이즈 좋아요. 네, 일단 뭐 제가 잠복하려고 한 장소가 있으니까 거기 일단 가보고요. 네, 에, 지난주에도 여기 어, 와서 에, 살펴봤지만 오늘도 에, 일주일 지났는데도 자국이 없네요. 에, 지난주에 말씀드렸지만 여기 그 농장 관리인이 에, 여기 그 나무가지하고 이제 이 잡단 그 잡풀 이런 걸 모아주고, 모아가지고 여기서 태웠거든요. 그러니까 그 태운 냄새가 예, 아직 여기 많이 남아있는 모양입니다. 네, 전혀 흔적이 없네요. 아, 참. 네. 하, 네, 일단 급한 대로 시간이 없으니까 예, 물웅덩이하고 예, 다른 옥수수밭을 예, 돌아봐야겠습니다. 네. 네. 아, 소 때문에 물이 많이 줄었습니다. 아주. 네. 뭐, 그 큰 소가 아, 내려가서 물을 마셔더니 이게 배겨나질 않죠. 음, 아유, 멧돼지 발도 없습니다. 여긴 없어요. 네.
네, 오늘 첫날 여기서 먹으려고 했는데, 네, 보다시피 물이 하나도 없습니다. 물 다도 없고, 네, 진흙이 조금 남아있긴 한데, 네, 주위에 멧돼지 자국이 없어요. 네, 이 얘기는 지금 얘들이 다른 데서 지금 진흙 목욕을 하고 있다는 얘기죠. 네, 여기 하나가 있긴 있는데, 네, 오래된 겁니다. 음. 네. 아, 네, 별수시 뭐, 네, 옥수수밭으로 가야겠습니다. 네. 네, 아, 지금 제가 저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네, 멧돼지 발을 확인하고 있는데요. 아휴, 멧돼지 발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지난주에 제가 개사냥꾼 때문에 삼 일 밤을 멧돼지를 한 번도 못 봤다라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그리고 나서 지금 한 오 일, 예, 토, 오늘 토요일이니까, 예, 일주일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네, 멧돼지 발자국이 하나도 없어요. 야, 이만큼 이 개사냥꾼들이 이 남기는 그 냄새와 그, 그, 그 소란을 피워놓으니까 이 영리한 멧돼지들이, 아, 저길 가면은 내 목숨을 노리는 사냥꾼이 있구나, 개사냥꾼이. 예, 이래, 이래서 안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전혀 발자국이 없어요. 예, 어제 약간 비가 오긴 했지만, 예, 어제 저녁에 여기를 들어왔다면은 분명히 발자국이, 싱싱한 발자국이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예, 전혀 없습니다. 뭐 아직 앞으로 저기 위에 조금 남아 있는데 저기하고 우리 이쪽으로 한번 쭉 돌아볼 예정인데요. 어휴, 참. 네. 하여튼간 이쪽은, 에, 전멸입니다. 네. 네. 아휴, 음. 지금 점심도 안 먹고 지금 멧돼지 발을 보고 있는데요. 네, 저기, 예, 여기서부터 저 끝에, 예, 저기 끝에서 출발했죠. 아, 저기 끝 남아 있는데, 네, 네, 여기요. 예, 거기서 차를 두고 거기서부터 이렇게 쭉 지금 철조망을, 예, 지나가면서, 예, 멧돼지 발을 확인하고 있는데 멧돼지 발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정말 거짓말처럼 하나도 없어요. 예, 비가 와서 그, 이 멧돼지 발자국이 지워졌는지 아니면 개 사냥꾼들 때문에 이 멧돼지들이 여기 오, 오지를 않는 건지 그건 모르겠지만 하여튼간 멧돼지 발이 없습니다.
아, 이거 불행이네요. 그럼 이제, 아, 글쎄, 이거 완전히 로, 로테리아, 그 복권 당첨 수준인데, 멧돼지가 그 들어오는 걸 확인하고 나서 잠복해도 좀 잡을까 말까 하는데, 아예 멧돼지 다닌, 다니가, 멧돼지가 다닌 흔적이 없어요. 일단 차 있는 데까지 가서 일단, 예, 저기 디젤 엔진 있는 뿌려놓은 데, 예, 거기를 한번 가볼 생각입니다. 야, 여기 무슨 일이 일어난 게 틀림없습니다. 예, 뭐 개사냥꾼들이 완전히 들어와가지고 휘저어놨는지, 야, 이런 경우가 없는데. 음, 네. 네, 지금, 예, 디젤유를 뿌려놓은 곳에 와 있는데요. 야, 예, 제가 마지막으로 방문한 이후, 예, 몇 번 왔다 갔어요. 이건 다, 어이구, 이건 대물이네. 네, 근데 어제는 안 왔습니다. 예, 어제 뒤집은 흔적이 없어요. 네. 어허. 이쪽에서 뒤집었나? 어휴, 이것도 물이 다 말랐습니다. 이제 물을 더 채워넣어야 될 것 같은데요. 음, 네. 어, 네, 이것도, 음, 아주 좋은 사이즈가 왔다 갔는데 물이 더 이상 없어요. 물 좀 좀 가져와서 채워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어휴, 이건 뭐 사이즈 좋은데? 네, 좋은 사이즈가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근데 바람이 지금 저쪽 남풍이 불기 때문에 이쪽에서 방문하, 이쪽에서 잠복하게 되면은, 네, 제가 저, 네, 이 나무에서 잠복하려고 하는데 바람이 지금 그쪽에서 불고 있어요. 그러니까 멧돼지가 여기서 나타나면은 바로 걸리는 겁니다. 아무리 높이 올라가 있더라도, 예, 바람은 저쪽에서 이쪽으로 오니까 냄새 맡는 귀신인 멧돼지한테 바로 걸리죠. 예, 지난번에 제가 저기서, 네, 여기죠? 네, 여기서 잠복을 했는데, 어우, 저 밑에 그 얼마나 시끄럽든지 따리마, 예, 나무 판자, 아, 나무, 예, 나무로 만든 그, 저, 물건 들어올릴 때 쓰는 그 판이 있죠. 예, 그거를 갖다 놨는데, 어, 그게 너무 그 상해가지고, 예, 조금만 움직여도 소리가 납니다. 각각 거리도 가까운 데다가. 그래서 그냥 잠복을 포기했죠. 네, 지금 그 사다리하고, 예, 전기 모터를 가져왔습니다. 예, 전기 모터가 아니죠, 저거. 예, 예, 여기서는 뭐 또 시아라라고 그러는데, 예, 저기서 저 여기 그 시야를 잠, 예, 가리는 나무를 좀, 예, 자를 생각합니다. 물론 저 자르게 되면은 저 나무 톱밥 냄새하고 진 냄새가 진동을 하기 때문에 여기 멧돼지가 안 내려옵니다. 그러나 그것도 하루 이틀 지나면 없어져요. 근데 오늘 삼 일째 일기예보를 보고 왔는데 계속 삼 일, 삼 일 내내 남풍이 분다고 합니다. 예, 오늘 영하로 떨어지고요. 내일도 영하, 어, 모레도 영하. 강추위를 예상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예, 이걸 가져왔으니까 빨리, 예, 시야를 가리는 나무를 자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아, <laughs> 엄청나게 힘듭니다 지금. 어휴, 예. 농장 들어온 입구에 옥수수밭을 들려봤죠. 그리고 물웅덩이 두 군데 들려봤고, 그리고 저기 끝에서부터 한 바퀴 빙 이 옥수수밭을 돌아가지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차 있는 데까지 가서, 예, 장비를 챙겨가지고, 예, 두 번에 걸쳐서 나눠가지고 이렇게, 예, 설치했습니다. 어, 지난번에 있던 장소보다 조금 더 걸었어요. 왜냐면은 지난번에 좀 걸었던 장소는, 예, 장소에 더 여기죠. 여기, 예, 여기서 좀 먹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 더, 더 걸은 셈이죠. 게다가 지금 이 여기 그 뒤에 텐트 뒤에 그 가시나무를 제가 하다가 어, 손을 다쳤어요. 피가 아주, 아주, 네, 피가 아주 낭자합니다. 지금. 네. 지금 스카치 테이프, 일회용 테이프가 지금, 예, 차 있는데 그걸 또 가지러 갈 수도 없는 노릇이고, 가서 갔다 올까요? 아직 시간이 있으니까. 아, 갔다 와야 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상당히 지금 살이 많이 파져가지고, 네, 자꾸 이제 피가 나오는 상황인데, <laughs> 이거, 야, 이거, 네, 뭐 제가 좋아서 하는 거지만 이거 뭐, <laughs> 네, 오늘 대본이 안 나오면은 나 사냥 때려칠 겁니다. <laughs> 네, 지금, 예, 차 있는 데 가서 테이프를 두 개 붙이고 와야겠습니다. 아, 네. 네. 네, 차 있는 데까지 가서, 예, 일회용 테이프를, 예, 붙이고 다시 돌아오니까 벌써 해가 저렇게 넘어가고 있습니다. 네, 마침, 예, 항상 준비해 다닌, 예, 결과로 이렇게 상처 났을 적에 스카치 테이프를 붙이니까 좋네요. <laughs> 네, 문제는 이게 언제까지 붙어 있느냐, 그게 문제 같습니다. 제가 지금 걸어오다가 지금 빨리 부-, 부지런히 걸어오고 있는데 산 쪽에서 뭐 부스럭 하는 소리가 났어요. 예, 여기 왼쪽에는 지금, 예, 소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현재 움직이는 물체는, 예, 야생동물인 겁니다. 멧돼지 아니면 여우죠. 네, 일단 텐트에 들어가 가지고, 예, 빨리 내복도 끊어 입고, 네, 준비할 게 많습니다 지금.
네, 예, 해가, 해가 있을 때 모든 준비를 마쳐야죠. 네.